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고요. 그리고 압도적으로 많은 생산시설을 대만에 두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 갈등은 중국과 대만 사이의 긴장감 고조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대만은 이 지정학적 위험을 줄이기 위해 다른 국가의 생산시설을 늘리려 하고 있습니다. 십구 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특히 일본 내 생산 능력을 확대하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이미 일본 남부 규슈에 일본의 첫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도 막대한 보조금을 지원할 계획이고요. 이 공장은 자동차와 센서에 필요한 반도체 생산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제품 출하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만약에 티에스엠씨가 현재의 계획을 확대한다면 더 진보된 첨단 반도체도 일본에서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대만과 일본의 이해관계는 맞아 떨어지고 있는데요. 한때 반도체 제조 부분에서 세계 일 위였던 일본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 산업을 재건하기 위해 칠백칠십사십억 엔, 미국 돈으로 오십이억 달러의 지원금을 승인했습니다. 일본 정부에게 세계에서 가장 앞선 반도체 기술력을 보유한 티에스엠씨는 꼭 유치해야만 하는 사업 파트너로 꼽혔고요. 티에스엠씨가 지리적으로 가까우면서 동시에 반도체 수요도 많은 일본이 적절한 파트너 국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반면 대만과 중국은 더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대만 티에스엠씨의 마크 류 회장은 미국, 중국, 그리고 중국, 대만 간 긴장 고조로 반도체 업계에 더 심각한 도전이 초래되고 있다고 십구 일 전했습니다. 그는 중국 정부가 칩 설계, 제조, 패키징을 포함한 자국 내 반도체 산업 육성에 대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며 대만의 민간, 정부, 학계도 반도체 산업 정책에 대해 보다 구체적이고 건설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대만에는 티에스엠씨 말고 또 다른 유명한 글로벌 기업이 있죠. 이 폭스콘은 아이티 제품을 위탁 생산하는 글로벌 기업인데요. 이곳 회장도 중국에서 전기차를 만들지 않겠다고 최근에 밝혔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는 인도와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전기차 생태계 구축을 위해 교섭하고 있다고 전했죠. 폭스콘은 대만, 태국, 미국의 전기차 생산기지를 두고 있고요. 아, 이 회장은 최근에 테슬라를 위해 전기차를 만들 수 있길 바란다는 발언도 했습니다. 폭스콘은 애플의 최대 하청업체 중 하나인데요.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만들고 있고요. 만약에 나중에 애플이 애플카를 만들게 된다면 그 위탁 생산 영순위로 이 폭스콘이 거론되고 있죠. 대만과 중국 간의 사이가 멀어질수록 반도체 산업은 안 좋아지거든요. 대만은 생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고 중국은 수요 측면에서 가장 큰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일단 티에스엠씨와 폭스콘 모두에게서 부품과 제품을 공급받는 애플은 공급망 이슈에 노출되고 있고요. 두 대만 기업은 중국 의존도와 지리적 리스크를 완화하기 위해 일본, 인도네시아, 태국 뭐 이런 데에 생산시설을 구축하면서 동시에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동향을 살피는 일은요, 이제 반도체 섹터 투자자들의 핵심 루틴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